또 TRgo 얘가
TRgo 제품을 추천합니다. TRgo는 운동 후에 손실된 근육과 그 다음에 비타민들을 채워주는 건강기능식품입니다.
핫한 여름이 왔는데 저희가 운동도 건강을 위해서 하지만 예쁜 라인을 잡히기 위해서 식단 관리도 하잖아요. 저는 이 TRgo 제품을 먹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 티알고의 효능에 대해서 좀 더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이 TRgo 제품 중에 이렇게 손바닥보다, 손바닥보다 조금 작은 스틱형 이렇게 가루가 들어있는데요. 이거는 물에 타자마자 핑크물로 싹 변해요. 운동 전, 그 다음에 운동 중간중간에 우리가 수분 공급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 프리 워크아웃 플러스를 타먹었던 물은 조금 더 에너지가 잘 나고 땀도 무지하게 잘 나요. 프리 워크아웃 플러스의 중요한 거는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 대사와 에너지 생성에 필요한 판토텐산을 함유해서 어떤 상황에서도 에너지 넘치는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 프리 워크아웃 플러스에는 주원료는 비타민 D예요. 비타민 D의 효능은 면역 기능을 촉진시켜주고요. 항암 효과가 있고요. 칼슘 흡수를 촉진시켜준다고 합니다. 꼭 필요한 요소이죠. 현대인들은 과거에 비해 실내 활동 비중이 더 늘어났잖아요. 그래서 햇볕을 통한 비타민 D 흡수가 현저히 낮아져서 식품으로 보충해줘야 하는 비타민 D입니다. 팔라티노스에 대해서 부원료가 되게 생소하잖아요. 팔라티노스란 벌꿀이나 사탕수수에서 추출한 천연 성분이고요. 매우 천천히 흡수되어서 과도한 인슐린 분비를 막아주고요. 급격한 혈당 상승이 억제되고 에너지 활용도가 높다고 합니다. 자연에서 나온 설탕과 똑같은 구조를 갖고 있고요. 대신 흡수가 느리고 체지방으로 칼로리가 축적되지 않다는 점 너무 핵심입니다. 그리고 또 부원료가 로이신, 필수 아미노산이라고 하거든요. 아미노산이란 생물의 몸을 구성하는 단백질의 기본 구성 단위로 단백질 구성의 필수 재료이며 근손실 억제 및 손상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성장 호르몬, 뼈의 생성에 직접 관여하고요. 칼슘 흡수를 촉진시켜준다고 해요. 그래서 골다공증도 예방되고요. 항체, 효소, 호르몬 생성, 그리고 콜라겐 합성에 관여한다고 해요. 필수 아미노산이란 생체 내에서 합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음식물로 섭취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부원료로 과라나 추출물이 있는데요. 신경계를 자극하지 않는 카페인 성분 과라닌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미국 에프디에이의 안정성을 인증받았다고 해요. 커피콩의 두 배에서 세 배의 농도이나 커피보다 순하고 지속력은 길다고 해요. 최고죠. 그래서 운동하시는 분들 가끔 커피 마시면서 운동하시잖아요. 커피보다 프리 워크아웃 플러스가 더 좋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또 부원료에 콜린이라는 게 있는데요. 뇌세포 구성 성분인 비타민 B 복합제의 하나로 뇌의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간 기능, 신경 기능, 근육 운동, 에너지 레벨을 유지시켜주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좋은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냥 단순 에너지 드링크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운동할 때 좀 고강도 운동을 하는데 이 프리워크아웃 플러스를 먹었을 때랑 안 먹었을 때랑 되게 차이를 느끼더라고요. 그리고 중요한 맛이잖아요. 맛이 없으면 아우 이거 어떻게 먹어 막 이렇게 걱정이 또 되잖아요. 근데 이 맛은 상큼한 베리 맛이에요. 이렇게 개별 포장되어 있어서 위생적이고 휴대가 용이해서 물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점이 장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여름날에는 시원하게 우리가 운동 전 그리고 운동 중간중간에 보충할 수 있는 TRgo 프리 워크아웃 플러스입니다. 조금 더 에너지를 받고 싶을 때 프리 워크아웃 플러스는 정말 필수인 것 같아요. 제가 등산도 하고 있고 또 번지짐이라는 고강도 운동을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이에 할 수 있다는 거는 분명히 프리 워크아웃 플러스의 도움을 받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짠! 이거는 제가 운동 후에 포스트 워크아웃 플러스라고 하는 쉐이크입니다. 이 쉐이크의 효능, 성분 너무 또 완벽하죠. 제가 이 TRgo 포스트 워크아웃 플러스에 어떤 성분이 들어있냐면요. 주 원료로 요새 핫하더라고요. 기사도 많이 나올 정도로 포스트 워크아웃 플러스의 쉐이크에는 육천 단백질과 카제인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육천 단백질은 십오 그램, 카제인 단백질은 오 그램이 들어있습니다. 유청 단백질은 소화 흡수가 빠른 대신에 근육 생성에 도움을 주고요. 카제인 단백질은 소화 흡수가 느린 대신에 근손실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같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일 일 단백질 권장량이라는 게 있어요. 본인 체중 곱하기 일 그램 정도가 본인이 하루에 섭취해야 할 단백질 그램수예요. 예를 들어서 본인이 육십 킬로그램다 하면 육십 그램의 단백질을 먹으면 돼요. 그런데 저처럼 고강도 운동을 즐겨 하시거나 평소에 에너지 활동이 많으신 분들은 조금 더 드셔, 드셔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일 그램 곱하기가 아닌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정도를 곱하기 하셔가지고 하루에 그 단백질을 섭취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부원료로는 글루코사민이 들어있다고 해요. 글루코사민은 뼈 그리고 관절에 도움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비타민 C, 비타민 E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유해산소로부터 우리 몸의 세포를 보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역시 이렇게 개별 포장 한, 한 포씩 포장되어 있어서 휴대가 용이하고 아주 위생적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포스트 워크아웃 플러스 맛은 또 중요하죠.
맛은 어, 제가 쉽게 설명하면 그 바닐라 맛은 아이들이 먹는 달달한 분유 맛, 그 다음에 초코 맛은 정말 네스퀵보다 더 맛있어요. 부드러워요. 그래서 굳이 우유나 두유에 타먹지 않으셔도 되고요. 생수에 타드시면 너무 맛있게 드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운동 후에 삼십 분 이내로 드시는 게 더 흡수가 좋기 때문에 저는 운동 후 삼십 분 이내에 포스트 워크아웃 플러스를 드시기를 권장합니다. 지금까지 저의 pre workout 플러스, 포스트 워크아웃 플러스의 효능과 성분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저는 곧 이제 바디 프로필도 찍을 예정인데 이 TRgo 제품과 함께 섭취하면서 저 같은 평범한 아줌마가 바디 프로필에도 도전할 수 있는 생각을 갖고 있구나. 우리 건강한 생각은 건강한 육체에서 오잖아요. 건강하고 안전하고 운동하시면서 더 이렇게 아프시지 마시고요. 운동하고 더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운동하고 즐겁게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건 제가 스스로 지킬 수밖에 없더라고요. 이렇게 좋은 TRgo 제품을 추천합니다. 그럼 지를 운동하세요.